그룹 룰라 출신 가수 고영욱이 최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 사회에 복귀하지 못하는 처지에 대한 불만을 토로했습니다. 고영욱은 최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정확히 십삼 년 팔 개월 이십일 일간 할 일 없이 실업자로 보냈다라고 글을 올렸습니다. 또한 그는 이 사회에서 날 써줄 곳은 없고 사랑하는 우리 개들 사료값 낼 방법도 없는 걸까라고 썼습니다. 또한 고영욱은 김성수 문화평론가가 방송에서 사회적으로 복귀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하지 않을까라는 말을 캡처해 올렸습니다. 고영욱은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그룹 가수 룰라로 데뷔해서 가수로 왕성한 활동을 했습니다. 고영욱은 한때 예능에서도 활동을 많이 해서 예능에서 신인상을 수상했습니다. 그러나 고영욱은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미성년자 세 명을 성폭행과 강제추행 혐의로 기소되었고 징역 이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고영욱은 이천이십사 년 유튜브를 개설했고 하루 만에 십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했지만 성범죄 전과로 인해 유튜브는 결국 폐쇄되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